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저는 아줌마가 청소도 하고 계시고 또 쇼핑도 좀 해야 되고 머리도 해야 돼서요. 밖에서 조금 이따 뵐게요. 안녕. 여러분 되게 오랜만이죠? 어, 제가 일이 좀 있었어요. 저 개인적인 볼일도 좀 있고, 음, 또 다이어트를 좀 했어요. 간헐적 단식 십육 대 팔, 열여섯 시간 공복 여덟 시간, 음, 식사하는 거예요. 네, 오늘은, 어, 이 간헐적 단식에 제가 자꾸 탄수화물을 먹게 돼서 그거를 줄이는 방법이 있다 그래서 그걸 꼭 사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일단, 음, 사러 갈 거거든요. 왜 이거 이렇게 뿌열까요? 차가 지저분할까요? 아니면 날씨가, 날씨가 좀 그렇겠죠? 어, 간헐적 단식을 삼 주 했는데 정확히 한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빠진 것 같아요. 너무 안 빠져요. 근데 나이가 먹으니까 살도 빨리 안 빠져요. 슬프죠? 근데 좀 장기적으로 제 내장이라든가 제 몸을 위해서 시작한 거라 장기적으로 좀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뭐 신경은 쓰이지 않지만 그래도 한 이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육 킬로그램 이렇게 팍팍 빠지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죠? 저는 지금 푸드마트라는 곳에 가요. 마트인데 이쪽 동네가, 어, 외국인들이 많이 살아서 태국인보다 외국인들 많은 동네라서 그분들이 자주 장을 보는 아주 조그만 마트예요. 그런데 고기류라든가 뭐 야채, 샐러드 이런 거 훌륭하거든요. 빵이라든가. 제가 사려고 그러는 건 그건 아닌데 아무튼 여러분도 궁금하시잖아요. 간헐적 단식할 때 이게 꼭 있어야 돼요. 잠자기 전에 이걸 꼭 마셔야 되거든요. 제가 요즘에 이거에 빠져가지고 큰일 났어요, 여러분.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저 이거 잘 구해서 가야 되는데 음, 원래 비디오 찍으면 안 되거든요. 여기는 못 찍게 하더라고요. 어딨지? 못 찾겠네요. 이거긴 이건데 제가 찾는 게 없네요. 제가 찾는 브랜드가 없어요. 어떡하지? 딴 데 한번 가볼게요. 제가 찾는 게 없어가지고 옛날부터 나온 건 알았는데 제가 최근에 라면 잘 안 먹는데 최근에 간헐적 단식하면서 빠져가지고 큰일 났죠. 잘 안 먹으면서 매운 거랑 이런 걸 먹어서 큰일이죠. 이거 사왔어요. 제가 찾는 게 없어가지고 다른 데 한번 가볼게요. 아, 그리고 제 영상 보시고 핀을 물어보시던데, 아, 이 핀은 자라에서 산 핀이에요. 자라. 자라에 은근 예쁜 핀이 많이 있더라고요. 저는 핀 사러 자라를 자주 가요. 새로운 핀이 있는, 제가 핀 좋아하거든요. 헤어핀. 저는 이 다시 마스크를 끼고 다른 마트로 왔는데 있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찾는 물건이. 가볼게요. 이쪽에 없는 것 같아요. 없는 것 같아요. 이쪽 어디 있을 것 같아요. 올리브 오일도 사야 되고 엑스트라 버진. 아! 발견했어요. 발견했어요, 여러분. 제가 사려는 건 이거예요. 바로 이 브랜드 With the Mother apple cider vinegar 이거거든요. 제가 이거 사려고 했거든요. 이거 샀어요. 여러분, 여기는 그릇집인데요. 도마랑 이런 몇 가지가 예쁜 게 많아요. 구경 한번 가볼게요.
빨대가 꽂히려면 빨대에 넣어서 마시는 게 작은 게 나을까요? 그죠? 빨대, 빨대를 넣으려면 좀 더 작은 게, 그죠? 좀 작은 게 나을 것 같죠? 음, 깨끗한 것 같아요. 또 제가 여기서 뭐 사냐면요, 여러분. 제가 이거 사고 싶었거든요. 이게 인도네시아의 채반인데요. 인도네시아 제품인데 제가 이거 인도네시아에서 구매하려고 했는데 COVID 때문에 요즘에 배달이 안 된다 해서 못 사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다 여기 있더라고요. 음, 전 너무 반가웠고 이거 좀 괜찮아 보여요. 정말 마음에 드는데 가격도 마음에 들어요. 도마가 제가 많아가지고 지금 망설이고 있답니다, 여러분. 제가 그리고 밥그릇이 필요한데 예쁜 걸 못 찾았어요. 밥그릇이 좀 예쁜 게 필요하거든요. 밥그릇이 예쁜 게 없더라고요. 좀 밥그릇이 작으면서 그냥 사기로 된 걸 찾고 있는데 요즘에 밥그릇 찾기가 이렇게 힘들어요. 이거? 음, 이거 괜찮나? 너무 작지 않나? 꼭 밥그릇인데요. 음. 태국 사람들 조금 먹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생각 좀 해볼게요. 여러분, 여기 있는 모든 제품이 다 태국에서 나오는 거래요. 저는 인도네시아 수입해온 줄 알았거든요. 아, 이거 너무 사고 싶은데 망설여지네요. 생각 좀 할게요. 이제 다 샀어요. 제가 apple cider vinegar도 샀고, 어, 맥주컵도 샀고 해서 이제 머리 염색하러 미장원으로 갈게요. Go go. 떡고기도 맛있겠고 배고파요. 저는 여기 되게 작은 조그맣고 예쁜 미용실을 다녀요, 여러분. 로뎀이라고 하는데요. 원장님 실력이 훌륭하시답니다. 들어가는데 찍을 수 없을 거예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앞머리 드라이를 했는데 너무 어색하다. 어떻게 이렇게 말기만 해도 이렇게 예쁘게 잘 만들을까요, 머리를? 집에서 해보니까 이렇게 안 말리던데. 저보고 왜 집에서 하면 안 말리냐고 똑같다고 하시는데 저 잘 안 말리더라고요. 여러분, 저 너무 배가 고파요. 제가 밥을 원래 먹어야 되는데 열 시 넘어서 너무 배가 고프네요. 밥 먹으러 갈게요. 이렇게 좀 잘라야 돼. 이따가 뵐게요. 제가 아까 산 식초는 이 apple cider vinegar라고 해서요. 이게 어, With the Mother 이 브랜드를 제가 예전에 다이어트 할 때 식초, 이 사과 식초 먹으면 좋다 그래서 다이어트를 해본 적이 있어요. 제가 식초는 워낙 좋아해서 라면에 또 넣어서 음식, 어떤 음식에도 식초를 많이 넣어서 먹었었던 건데 이게 좋긴 좋더라고요. 천연으로 만든 건데요. 이 식초를 제가 요즘에 간헐적 단식을 하고 있는데 간헐적 단식을 하다 보니까 주로 뭐 갑자기 불닭볶음면이라든가 뭐 이런 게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빵, 아까처럼 막 랩, 탄수화물이 되게 많은 거잖아요. 많이 먹지는 않는데 주식이 거의 탄수화물이 되는 것 같아요. 야채는 조금 먹고. 그래서 제가 보니까 그 탄수화물을 너무 많이 먹을 때는 이 apple cider vinegar라든가 아니면 식초 이런 거를 두 스푼 정도 해서 물에 타서 희석해서 잠자기 전에 먹어줘야 혈당 수치를 낮추고 또 이 탄수화물의 함량을 좀 낮게 해줄 수 있는 음, 비결이라고 해요. 그래서 제가 이거 오늘 꼭 샀던 거죠. 사면서 여러 가지를 하고 왔습니다. 오늘부터 이거 한번 해서 마셔볼게요. 여러분도 이게 식초를 자기 전에 꼭 드시는 거 잊지 마세요. 당뇨 환자에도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